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황희찬은 십일 일 오스트리아 그라츠의 메르쿠르 아레나에서 열린 슈투름 그라츠와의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원정 경기에서 일 골 일 도움으로 팀의 오 대 일 대승에 힘을 보탰습니다. 황희찬은 코로나십구로 리그가 중단되기 전인 지난 삼월 삼 일 알타크전 이후 삼 개월여 만에 정규리그에서 골맛을 봤죠. 팻손 다카와 함께 최전방 투톱으로 나선 황희찬은 전반 사십삼 분 도움으로 감각을 조율했습니다. 팀 동료 도미니크 소보슬라이 중거리 골을 돕는 패스를 넣어주어 어시스트를 기록했죠. 이 골로 사 대 일로 앞선 잘츠부르크는 후반 이십일 분 황희찬의 쐐기골로 오 대 일 대승의 마침표를 찍었네요. 영국 에버튼 팬페이지 바이탈 에버튼은 십일 일 킨은 올여름 소속팀을 떠날 게 확실시된다. 이번 시즌 칠백 분 미만의 출전 시간을 기록했다. 킨이 조만간 새 둥지를 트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에버튼 안첼로티 감독은 과거 킨이 지닌 센터포워드로서 잠재성을 칭찬했죠. 뒤이어 하나 지금은 아니다. 대안을 고려하고 있다. 현재 황희찬과 나폴리의 이르빙 로사노, 셀틱의 오드손 에두아르, 토리노의 안드레아 벨로티, 릴의 빅토르 오시멘 등 다양한 대체자를 고민하는 상황이라고 덧붙였네요. 올 시즌 황희찬은 눈부신 폼을 보였습니다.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삼십삼 경기에 나서 열네 골 열아홉 도움을 거뒀죠. 경기당 공격 포인트 하나씩을 꼬박 적립했네요. 아울러 큰 무대에서도 통할 만한 재목임을 입증했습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에서 여섯 경기 세 골 오 도움이라는 수준급 성적을 남겼죠. 올 시즌 이런 성적으로 인해 현재 많은 프리미어리그 구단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에버튼을 위시로 브라이튼 앤드 호브 알비온, 울버햄튼 등이 황희찬 영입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또한 리버풀과 접점도 리버풀 지역지 에코를 통해 보도되었네요. 이에 대중들의 현실적인 반응은 이러합니다. 킨은 근데 뭘 보여줬다고 자꾸 언론에서 띄워줬던 거임? 유베 출신이라서? 수많은 후보 중 하나라는 거네. 킨 요새 유베 출전 안해서 이 군이나 부산당한 건 줄 알았는데 에버튼에 있었네. 내 피셜만 무성하지 언제 이적할지. 칼버트 르윈 히살리송과 비벼야 하겠지만 얘네 투톱 쓰던데 좋을 듯? 신기하게 서른세 경기 열네 골 열아홉 도움이네. 깔맞춤 지렸다. 와 같은 반응들을 보였네요. 황희찬 선수의 새 팀이 조금씩 추려지는 가운데 어디로 이적하게 될지 좋은 방향으로서의 진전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